김소은이가 해파리라 그랬어요. 해파리예요. 해파리입니다. 김소은이 해파리입니다. 해파리입니다. 김소은이 해파리 계세요. 해파랑TV는 부산에 있는 부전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12월 1일 일요일 오후 시간이 돼서 시장이 좀 어떤가나 모르겠는데 부산에서 엄청 큰 시장입니다. 부산에서 엄청 큰 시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집일까요? 삼초전 줄쭉 서가 있네요. 삼초전 5분 떡갈비, 5분 떡갈비 줄을 엄청 서가 있습니다. 어묵집도 있고 여기는 또 뭐고 명란김밥집도, 예, 명란김밥집도 줄을 쭉 서가 있네요. 명란김밥집도 줄을 쭉 서가 있고, 예, 뭐 전부 다 오리 바베큐 여기도 줄 서가 있고요. 난립니다. 부전시장 김장 대축제도 하고 있네요. 어묵 가게도 아니고, 예, 여기 뭘까요? 왕김밥. 간이 잘 맞아서 맛있는 왕김밥입니다. 왕김밥에 줄 서 있고 난립니다. 옆에 지금 그릇전도, 지금 생선전도. 예, 오늘 12월 1일 토요일 오후 4시가 넘은 시간이라서, 아, 일요일이죠. 오후 4시가 넘은 시간이라서 시장이 조금은 화해 있는데, 그래도 기본 메인 거리는 아직 살아있네요. 사람들 엄청 많이 다니고 있고, 김장, 고추 줄 세워놓은 거 보십시오. 고추 줄을 세워놨습니다. 햇고추 줄을 세워놨습니다. 말린 생선, 떡집, 비빔국수, 군밤, 간고등어 2마리 만원, 행복식당, 갈비탕 13,000원, 식당도 있고요. 이거는 뭐 행복식당 김밥집인데, 저 위에 집은 녹아 나가 있는데, 여기는 조금 손님 적네요. 예, 쇠국 냄새도 많이 납니다. 쇠국 냄새도 많이 나고, 시금치도 팔고 계시고, 예, 12월 1일 일요일 오후 시간 아니면 아마 빠른 시간 하고 이러면 사람들이 꽉꽉 차가 있을 건데 사람이 조금 적습니다. 사람이 조금 적습니다.
전복도 있고, 우리
뭐 2,000원씩까 2,000원.
전복 하나 쫓겨난 2,000원 하네요. 자, 이 길도, 예, 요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여기는 만남의 광장인가 봐요. 중간에 만남의 광장. 여기는 횟집 골목인데 그냥 막 쓸어가, 막 쓴 회를 파는 데입니다. 회를 막 쓸어가 막 팝니다. 예, 대방어 한 접시 35,000원이네요. 대방어 한 접시 35,000원. 여기 있습니다. 대방어 한 접시 35,000원. 예, 회를 막 썰어 가지고 막 쓴 회를 팝니다. 예, 막 쓴 회를 팔고 있고요. 왕족발도 있고, 예, 대방어 지금 작업하고 계시네요. 대방어 작업하고 계십니다. 경남횟집, 예. 대방어, 예, 막순 회들. 여기도 자연산 대방어 중에도 여기 것만 사용한다 해놨습니다. 예, 전부 다 여기는 막선회입니다. 그냥 바로 썰어가지고 바로 줍니다. 예, 많이 있고요. 자, 시장이 엄청 큰 시장이거든요. 죽도시장 크다 그러는데 아마 죽도시장만큼 클 겁니다. 여기도 엄청 큰 시장입니다. 여기는 초밥 전문점이네요. 초밥 전문점, 바로 초밥. 더드림 생선 초밥 전문점이고요. 이건 생활의 달인 생생김밥집인데 오늘 놉니다. 자, 저 뭐고? 돼지 껍데기인가 봐요. 돼지 껍데기. 예, 돼지 껍데기 수육. 예, 막순 횟집. 한 바퀴 뽕 돌아보겠습니다. 문이 열리는 상태만 제가 한번 볼게요. 자, 부산의 부전시장 엄청 큰 시장입니다. 엄청 큰 시장. <coughs> 오늘 해파랑TV가 일요일인데 불구하고 영상을 찍어 나왔습니다. 내일 올릴 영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찍으러 지금 부전시장 왔고, 뭐 서면 오늘 불빛 축제도 찍고, 뭐 그래 겸사겸사 여러 가지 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형제축산, 이건 뭔가요? 형제축산 판매장, 그림명 숙성 돼지고기인가 봐요. 소고기, 한우. 예. 여기도 만남의 광장입니다. 자, 만남의 광장이고, 시장이 엄청 큰 시장인데 안에 뭐가 있는 거 저도 다는 모릅니다. 코너별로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릅니다. 자, 여기로 나가면 이제 큰 길로 나가게 되고요. 자, 아까 일로 갔다가 일로 돌아야 되겠네요.
아마 죽도시장보다 작지는 않을 겁니다. 제 느낌에 죽도시장보다 작지는 않습니다. 큰 시장입니다. 고추 줄 세워놔 보십시오. 고추를 줄을 세워놨습니다. 고추를 줄을 딱 세워놨습니다. 예쁘게. 떡집에 지금 떡도 계속 만들고 계시네요. 떡집도 떡 계속 만들고 계시고. 아니, 자기야. 예. 부산의 부전시장. 부전시장입니다. 부전시장. 엄청 큰 시장입니다. 이게 뭐 식당들도 다 있고요. 식당들도 다 있고, 중간중간 야채 코너는 다 따로 되어 있네요. 야채 코너 따로 되어 있고, 저 위에 아까 길 하나 있었죠. 저 윗길 아직 못 가봤는데, 예, 시장이 엄청 큽니다. 부산 중심가, 신구 중심가에 있는, 예, 시장입니다. 한 바퀴 다 제대로 돌아보려고 하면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영상에 남길 수 있을 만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칼치, 예, 칼치 작업하고 계시고요. 마늘, 엄청 마늘. 예, 마늘. 안성 식육점. 예. 여기는 지금, 예, 작업을 하시는가 봐. 그래서 작업을 하시는가 봐. 그냥 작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 하나씩 안 먹고 두 개씩 먹으니까요. 가격 두 개씩 먹으니까 뭐라 하십니다.
맛보고 가세요. 맛보고, 맛보는 건 공짜예요.
자, 뭐 햇감자, 콩과 노지냉이, 달래, 시금치, 고추 없는 거 없습니다. 시장에. 부산 부전시장은, 예, 당근도 수입 당근입니다. 수입 당근 저거 2개 1,000원 보니까 꿀고구마. 예, 여기는 지금 일요일 오후 시간 돼서 이쪽은 문을 많이 닫았습니다. 안에 문을 많이 닫았고, 예, 부전시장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 오후 시간인데도, 예, 일요일 오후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일요일 오후 시간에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많습니다. 오전 한 10시나 이때 나오면 아마 미리 터질 겁니다. 경상도에 있는 보리문디,
그거는 5,000원, 그거는 1,000원이.
예, 보리문디, 문디 자식, 문디가 아들 무척 많이 오겠죠. 근데 어느 방 댓글에서 보리문디, 문디 가시나, 문디 가시나, 문디 뭐시마 하는 게 욕이냐 아니냐 하는 걸로 한번 이야기가 됐었는데, 예, 문디 가시나, 문디 뭐시마 하는 거 정다운 사람까지 하면 욕 아닙니다. 정다운 사람까지 친구들끼리 이 문디 새끼야, 어? 문디 가시나야 하고 하면 욕 아닌데, 인상을 팍 쓰고 문디 가시나야, 문디 뭐시마야 하면 큰 욕이 됩니다. 인상 안 쓰고 그냥 웃으면서 문디 가시나야, 문디 뭐시마야 하는 거는 욕 아닙니다. 자, 한 바퀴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 형제축산. 네. 엄청 큰 시장입니다. 보십시오. 엄청 큰 시장입니다. 아까 반대편에서 보고 지나갔잖아요. 다시 이리로 들어오겠다 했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명란도 엄청 많고요. 명란도 엄청 많고 내가 좋아하는 명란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민영 화로 공장, 경천대 초밥 거의 뭐 녹아나네요. 여기 초밥 녹아납니다. 초밥 진열을 못 해놓을 정도로 많이 사가네요. 저 보십시오. 진열장이 저리 휘 있습니다. 진열장이 저리 휘 있는데,
엄청 이게
오늘은 언니야 일주일까지는
거기랑 여기랑
여기는 이거는 먹고 깐 호두과자 10개가 2,000원입니다. 10개가 2,000원입니까? 아, 굉장히 싸다. 해파랑TV가 길 걸으면서 먹으려고 10개 삽니다.
감사합니다.
10개 삽니다. 내 돈 내 사입니다. 지금 만들고 계시죠? 깐호두, 깐부 호두 과자입니다. 10개 2,000원입니다. 제가 점심을 안 먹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깐부 호두 과자 10개 2,000원입니다. 좀 싼 거 안 같습니까? 좀 쌉니다. 튀김, 그 다음 김밥, 계란지단 김밥, 부전시장. 부산에서 아마 가장 큰 시장일 겁니다. 엄청 큰 시장입니다. 제가 포항의 죽도시장도 큰 시장이라 하는데 아마 포항 죽도시장보다 이 시장이 더 클 겁니다. 부산의 큰 시장이 자갈치시장, 구포시장, 그 다음 기장시장, 그 다음 영도에 무슨 청학시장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시장이 가장 큰 시장입니다. 여기는 제가 안 한 길이고, 아니, 아까 안 한 길이고요. 처음 지나가는 길입니다. 지금. 곱창김 좋아하는데, 지금 배낭을 안 메고 오고, 가방만 커가지고 많이 못 삽니다. 배낭 메고 와서 많이 살 건데, 예, 배낭 안 메고 하고, 짐벌 가방만 메고 나왔기 때문에 많이 사지를 못합니다. 곱창김 좋다. 여기도 지금 여기는 문 다 닫았네요. 문을 좀 많이 닫았습니다. 자, 이렇게 큰 부전시장을 해파랑TV가 길을 걸으면서 우리 유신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laughs> 부산에서 엄청 큰 시장이에요. 일요일 오후 시간, 오후 4시간 넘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시장에 와 계시네요. 여기도 막스러 횟집입니다. 막스러 횟집. 네. 자, 막스러 횟집이고, 아까 여길로 해서 밑으로 지나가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길을 걷는 해파랑TV 부전시장입니다. 부산 부전시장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우리 스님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